이어서 경주 지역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 신문 경주 포커스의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동해남부선, 중앙선, 복선 전철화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그 경주에 7개 폐역이 생기는데요.
예.
이 폐역들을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한 용역 결과가 나왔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폐철도 선도사업 구간별 콘텐츠 개발이라고 해서 이 타당성 연구 용역 보고회가 최종 보고회인데요.
예.
최근에 지난 5일 날 열렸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용역 시행기관인 사단법인 지역개발연구원이 선정한 17개 역 가운데 좀 우선해서 진행할 그 구간별 콘텐츠 개발 대상에 대한 세부 콘텐츠 구상안에 대한 설명, 그리고 기존 지역 자원과의 연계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한 종합한 우선순위를 제시하는 이런 용역 결과가 최근에 보고가 됐습니다.
예. 그 구간별로 개발하는 것을 선별적으로 한다 이런 의미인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17개 경주가 2021년 12월 달에 동해남부선이나 중앙선 이 경주 통과 구간 폐선 이후에 그 역만 해도 17개가 되고 그 전체 철도 노선의 길이가 한 80km가 넘는데요.
예.
그래서 경주시는 종합개발계획 진행하고 있지만 여기에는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네네.
실제로 그 국가철도공단이 작년 7월부터 10월까지 한 석 달 동안 이 동해남부선과 중앙선 폐선부지 경주시 구간 개발 사업 추진을 위해서 그 민간 제안 공모를 해봤지만 단 한 건도 나타나지 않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하는 데는 좀 굉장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예산이 많이 든다.
예, 예.
그래서 일부나마 이 구간별로 콘텐츠를 좀 만들어서 선도적으로 개발해보자. 그렇게 되면 시민들의 그 철도 역사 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일부 부응을 할 수가 있고 또 종합적 개발 계획에 앞서서 시너지 효과도 함께 내보자 이런 취지인데 또 전체적인 종합계획 수립에 앞서서 이 사업의 종류나 투입 예산, 성과 등에 대해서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실태 파악이라든가 시민들의 호응도 파악, 개선안 도출 이런 이른바 테스트 베드로서의 역할도 한번 해보자.
네네.
이래서 일부 구간을 먼저 한번 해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필요가 있는 곳, 또 요구가 있는 곳을 선별해서 먼저 개발을 해보자 이런 의미일 텐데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우선 개발되는 역이 어디인가요?
이게 일단 뭐 한 제시는 많이 했습니다. 용역기관이 한 10개 정도 제시를 하는데요.
예.
이 동해남부선의 양자동역이라든가 사방역, 남원역, 동방역, 모화역, 그리고 중앙선의 모량역, 율동역 이렇게 7개 역하고 또 철도 노선에 있는 폐철교 2개, 또 폐터널 3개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한 10개 정도의 각각의 콘텐츠를 좀 나름대로 제시를 하는데요.
네.
예컨대 나원역의 경우에는 뭐 감성 캠핑장이나 캠핑과 피크닉을 겸한 이런 공원, 뭐 모량역은 동물의 숲 반려견 연계하는 이런 산책길, 율동역은 철도박물관, 열차 카페, 동방역은 그 지역 특산품 판매장, 사방역은 지역민을 위한 복합문화공간, 모화역은 테마가 있는 휴게소, 생태놀이터, 또 양자동역의 경우에는 경주 양동마을과 연결하는 자전거길 조성, 그리고 폐철교는 형산강 위에 네일 라운지를 만들다든가 철교의 카페 이런 것들을 제안했고요.
예.
폐터널은 경주의 중앙선 통과 구간에 3개가 있는데 그중에서 충효 2터널, 이게 이제 경주대하고 동국대, 서라벌대 요 가운데 있기 때문에 뭐 배후 수요가 많을 것이다라면서 지역 특산품을 활용한 그 전통주를 뭐 즐길 수 있는 카페나 바 운영 이런 것들을 제안을 했습니다.
예, 예.
한 10개 정도에 걸쳐서 제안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동해남부선의 5개 역, 중앙선의 2개 역, 그리고 폐철교, 폐터널 이렇게 이제 우선 개발 대상 역과 시설들이 정해졌는데 그러면 이게 어디서부터 순위를 정해서 개발이 되는 건가요?
네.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지역 자원과의 연계성 나름대로 이제 채점 방식을 가지고 그 채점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 민간 투자 가능성, 또 도시관리 계획 연계성 이런 세 가지 요소들을 결합을 해서 그 평점을 매겨봤더니 가장 나은 순위로 나온 것이 모화역, 모량역, 폐터널. 그중에서 모화역이 1위인데 요 세 개 역은 한 1순위로 개발해보자.
예.
그리고 동방역, 나원역은 2순위, 그리고 폐철교는 3순위로 이렇게 꼽았습니다. 여러 가지 민간 투자 가능성 등을 종합해 볼 때 이렇게 나왔다는 것이고, 문제는 사업비인데, 뭐 나원역의 경우에 38억, 모량역에 10억, 뭐 이런 전체적으로 보면 공사비만 300억이 넘고 역 그 부지 매입비까지는 천문학적인 재원이 필요합니다.
예.
또 이 중에서도 양자동역이라든가 사방역이라든가 율동역 이런 역들은 경제성 분석 결과가 이른바 1도 안 나와 매우 그 경제성 분석이 낮은 걸로 나오면서 타당성이 없다 뭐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예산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또 뭐 민자 유치나 민간 개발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컨대 이 사업 규모나 특성에 따라서 민자유치, 소규모 공공개발 방식 나누되 적절히 배합하자. 예컨대 모화역 휴게소, 모화역이나 뭐 이런 경우에는 카페나 휴게소 또 폐터널 카페 이런 것들은 수익성이 높기 때문에 민자유치로 단기간에 이렇게 효과를 올릴 수 있다.
예.
반면에 폐철교의 경우에는 수익성은 낮은 반면에 이 폐철도 개발에 대한 시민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공공개발로 추진하는 것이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합니다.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경주시가 좀 부지를 매입을 하고 민간자본 유치나 소규모 공공개발로 분류해서 진행하는 방식, 부지를 경주시가 매입을 해서 이제 나눠서 개발하자 이런 방식을 제안을 했고, 사업 추진은 일단은 파급 효과가 가장 빠르게 나타나고 주민생활 편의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사업부터 우선적으로 시행을 하자.
음. 예.
그리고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자. 한꺼번에 다 못하니까요.
음.
그리고 재원 조달에 대해서는 경주시가 자체적으로 재원을 마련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외부 재원 적극 활용을 하자. 이 관리 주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식, 경주시 직영이나 자회사 설립, 전문 위탁 경영, 임대계약 이런 것들 예시만 했지 특정 방식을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음.
운영비가 또 많이 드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결국 경주시의 선택사항이다.
예, 예.
이런 점들을 간접적으로 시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용역 결과니까요. 이런 것들이 이제 경주시에서 잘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
네네. 주낙영 시장은 일단은 좀 당장의 성과가 날 수 있는 그리고 쉬운 것부터 하자 이렇게 용역 때 의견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음. 예, 이제 폐역을 얘기해서 말인데요. 사실 그 경주역에 대해서도 경주시가 부지 매입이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계속 밝혀왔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워낙 이제 덩치가 커서 경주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임시로 경주문화관 1918라는 이름으로 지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어저께 그 확대 간부회에서 주낙영 시장 코레일하고 국가철도공단의 소유권을 가진데 좀 조속히 업무 협의를 마무리 지어라.
음.
경주시가 자체적으로 경주역 부지 전체적으로 한 14만 8천 평방미터, 4만 5천 평 정도 되는데 약식으로 감정해봤더니 토지 또 지장물 보상 비용 한 1,000억가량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낙영 시장은 이 200억씩 5년 동안 분할 납부 방식으로 좀 조기에 매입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라 이렇게 실무부서에 지시했다고 경주시가 밝히고 있는데요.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폐역 활용 방안에 대해서는 실제 가능성 또 실행이 쉬운 것부터 시행할 것을 지시해서 아까 우선순위는 모랑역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것들 실제 개발 과정에서는 순위가 변동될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음.
이게 고정된 것은 아니다.
아.
이런 의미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리고 최근에 경주시가 소형 모듈 원자로, 그러니까 SMR 국가산업단지 조성 후보지로 선정이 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실제 실현 가능성은 좀 낮지 않느냐 이런 주장이 좀 지역에서 나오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 며칠 전에 성명서라기보다는 논평을 하는 형식으로 이걸 여러 가지 측면에서 실현 가능성이 매우 낮다.
예.
경실련 표현으로는, 경주환경운동연합 표현으로는 사실상 허구에 가깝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떤 근거에서 그런 주장을 했을까요?
일단 좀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사실은 경주환경운동연합이 지난달 15일 국토교통부가 전국 15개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발표하면서 경주를 SMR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발표를 했는데 현재까지도 환영 현수막 말 그대로 수백 개가 게재되면서 온통 환영 일색입니다.
예.
지역 국회의원 또 자신의 지적인 것처럼 그 환영 현수막을 장기간 게시하기도 했고, 이런 가운데 어쨌든 논평 형식이나마 이거 좀 여러 가지 너무 장밋빛 전망만 제시하는 것 아니냐, 좀 실제로는 진행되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 이런 전망 제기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기도 하고 또 이런 역할들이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시민단체 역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예. 아무튼 경주환경운동연합에서 일단 허구에 가깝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근거는 뭐예요?
예. 제가 그 논평을 보면서 크게 정리해보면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첫째, 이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이 정부가 그 당시에 발표했던 6대 국가첨단산업에 포함이 되지 않았다. 환경운동연합 따르면 이게 정부가 당시에 15개 후보지 선정하면서 국가첨단산업 육성전략 동시에 발표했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바이오, 미래차, 로봇 이렇게 6대 과제를 국가첨단산업으로 선정하는 데 반해서 SMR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았다.
예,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국가산업단지로 조성될 가능성이 낮은 것 아니냐. 그러면서 이거와 연관지어서 또 당연히 이렇기 때문에 그 6대 국가첨단산업에 포함되지 않아서 그 민간 집중적인 정부가 지원하는 민간 투자 대상에서도 제외됐다. 이렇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건데, 이 경주환경운동연합 주장대로 이 경주 SMR 국가산업단지는 최종적으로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경주시도 인정하듯이 앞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나 최종 승인 절차 거쳐야 하는데 마치 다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좀 지나친 홍보가 아니냐라는 이런 지적들은 분명히 좀 귀담아 들을 요소가 많아 보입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것이 후보지인 거지 최종적으로 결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아직 정부 절차를 더 거쳐야 된다는 거죠.
문제를 지적한 것 같고요.
연결해서 그 가장 좀 중요하게 환경운동연합이 지적하고 있는 것은 그 정부가 현재 지금 혁신형 원자로 SMR이라고 해서 개발 중인데 이게 그 문부대학 과학연구소는 2025년에 완성 예정이지만 거기에서 2028년까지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아직까지도 개발이 안 됐다는 것이고 또 많은 전문가들이 경제성에도 회의적이다, 또 상용화도 멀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단 혁신형 SMR 개발이 성공이 돼야 되고 상용화가 되어야 국가산업단지 조성이 조성할 것인데 아직도 개발 중이다.
예.
그리고 개발 성공 여부조차도 불확실하다. 이런 점에서 보면 국가산업단지 조성 자체가 좀 어려운 것 아니냐 이런 전망 내놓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국가산업단지 조성이 가능하다는 것도 이 SMR 개발이 성공할 것이다라는 전제가 있어야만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의 주장은.
네, 알겠습니다. 자, 경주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김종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